아, 이거다! 아, 이제 인기를 얻을 수 있을 거야.
잘했어, 그니까.
어?
하! 하!
어?
멋져지는 법이라니. <laughs> 잘해봐.
음, 음, 음.
안녕.
<laughs> 쿨해지는 법 같은 책이나 읽고.
음, 본때를 보여줘야겠네. 흠. 어?
어,
<laughs>
뭐지? <laughs> 어떻게 한 거야?
난 네 눈에만 보이거든.
안 돼! 어? 응?
와, 새 스타일이야?
응?
<laughs> 어? 봐.
응?
어?
응? 응?
어? 응?
응?
훨씬 낫네.
응?
짜잔.
응?
응? 와, 티셔츠 정말 멋지다.
응? 응.
헉, 저기 봐. 응? 응, 응? 왕자님 오셨네? <laughs>
어, 뭐야?
<laughs> 안녕.
응. 아, 업, 응, 헉, 업. <laughs>
오, 티셔츠 멋지다.
어, 너도 만들어줄까?
어, 이게 뭐야?
<laughs> 완벽해.
어,
바지에 그게 뭐냐?
아, 음,
어, 음.
에, 응.
음. 아, 널 사랑해.
클로이, 나도 너를 사랑해.
응? 응?
안녕. 음.
어, 그런 뜻이 아니야.
어? 으, 으, 음,
그만 밀어. 어, 뭐야?
어?
어, 미안해. 응, 응, 흠.
그 남자를 얻기 위해 뭘 할 생각이야?
프라이버시 좀 지켜줄래?
어, 알았어, 알았어. 어. 흠.
아, 여기 화장지가 없는데.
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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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? 하... 어, 응, 응, 응?
응, 고마워.
음, 그래? 음. 휴, 누구 없니?
아, 답을 아는데.
너 아는 거 아무것도 없잖아.
아니거든.
그럼 나가봐. 아, 클로이? 그래, 나와봐.
아, 어?
클로이, 정신 차려. 답이 뭔지 알고 있잖아. 바로 네라고. 음, 잘했다.
고마워. 아, 아, 음,
와.
아, 아,
난 이거랑 이거랑 이거 그리고 이것도 그리고 이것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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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먹을래. 아, 음, 안 보이니까 너무 좋다.
어, 엄청 많이 먹네.
응?
저것 좀 봐.
무슨 코끼리처럼 먹네. 으, 어, 어, 어. 응?
응?
잘 봐.
응? 응?
어? 어?
어, 응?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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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응?
음,
나 이제 공부해야 돼.
음, 그럼 난 간식 가져올게.
응?
아, 음, 어, 어, 음, 아, 어, 우와, 아,
라라라라라라. 응?
음, 음, 음.
에, 으, 틱톡을 너무 많이 봤나?
냠냠냠, 너 참 맛있겠다. 우와. <laughs> 음, 어, 어, 음, 음, 우와.
<laughs> 음.
<laughs>
응.
음, 음, 음.
음, 음, 아.
이제 놀자. 받아라.
어, 으, 너 후회할 거야.
누가 대장인지 확실히 하자고. <laughs> 이게 무슨 일이니?
<laughs> 음, 음, 응?
아, 그리고 내 케이크 어딨니?
으, 아, 배가 고팠어요. 으,
이거나 치워. 어? 어, 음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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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? 음. 으! <laughs> 앨리스, 어? 어? 어?
야, 클로이, 나 좀 꺼내줘.
어, 어,
어? 어, 어.
아, 나도 너처럼 예뻐지고 싶다.
아. <laughs> 완전 쉽지. 어? 훨씬 낫네.
어.
재미 좀 볼까? 음?
<laughs>
음, 어? 어?
네 차례야.
<laughs> 좋은데?
<laughs> 으, 클로이!
미안해.
<laughs> 괜찮아.
<laughs> 뭐 하는 거야? <laughs> 아, 음. 음. 안 돼! 여드름이잖아! 아! 이럴 순 없어!
내가, 내가 해결할게. 아, 아, 미안. 아,
이럴 수가. 이제 어떡하지?
아, 음, 생각 중이야. 음.
응?
<laughs> 내가 해결한다고 했지?
아, 응, 고마워.
음, 음? 우와, 쟨 이제 네 거야.
음.
아?
어, 어,
어? 어? 어?
아, 안녕.
와우, 예쁜데?
아, 고마워.
어?
아, 어,
어?
어, 어, 와. 음, 너 나랑 같이 졸업 파티 갈래?
어? 어?
어, 어,
아, 이, <laughs>
응, 응, 좋아.
어, 알았어.
성공이야. <laughs>
안 돼, 안 돼. 아직 준비가 안 됐어.
어?
아무 데도 못 가.
어? 음, 어?
무섭다고. 응,
아, 아, 음, 꿈을 포기하면 안 돼.
응, 응.
<laughs> 나처럼 해봐.
반칙하는 것 같아.
클로이 힘내. 넌 할 수 있어. 시작하자. <laughs> 아하. 아하. <laughs> 음, 뭔가를 가르쳐줘야겠군.
어,
음, 음, 아. <laughs> 정신 차려. 음. 헉, 우와.
여기 있었구나. 같이 춤출래?
좋아.
음, 음?
뭐야?
어, 어, 이런.
어, 안 되지. 안 돼.
와, 잘하는데?
오, 멋지다.
맞아. 클로이 꽤 추는데?
와.
어?
나랑 데이트할래?
아, 아.
음, 음, <laughs> 성공이야.
음, 저 남자 너무 수상한데. 음, 잭, 무슨 꿍꿍이인 거야? 음, 어? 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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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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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와, 음, 아, 뭐지? 음.
응, 이미 끝났어. 괜찮아. 응, 완전 바보라니까. <laughs> 어, 어, 어. 응, 응, 그럼 파티에서 봐. 성공이야. 이제 A 플러스는 내 차지라고.
진심이야? 이거나 먹어라. 클로이를 상처 주게 둘 순 없어.
뭐야, 이게 뭐지? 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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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누구야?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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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누구냐고?
우,
어? 어? 으아!
<laughs> 우, 자기야, 기다려. 잠깐 기다려. 잭이랑 데이트하면 안 돼.
뭐라고?
봐, 방에 이런 게 있었어.
어. 내가 너처럼 멋져지니까 부러운 거지?
어, 뭐라고?
흠.
어?
응.
어, 어,
데이트에 늦어서 안녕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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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<laughs>
음, 안녕.
안녕.
음, 음, 맛있게 먹어.
어? 미안, 엄마네.
<laughs> 진짜 내가 널 좋아하는 줄 알았냐? <laughs> 바보야. 예, A 플러스는 내 거야.
안 돼. 앨리스가 맞았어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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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 있는 거야? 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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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,
아, 음, 이거 먹을래? 응.
어?
야, 잘 지냈어?
어?
<laughs> 하,
아, 다시 왔구나. 날 용서해줘.
걱정 마. 네가 좋아하던 애잖아.
아. <laughs>
<laughs> 구독 잊지 마세요. 응? 안녕. 업, 업.